안녕하세요, 운동자판기입니다. 오늘은 초보자가 할 수 있는 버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푸시업과 점프는 초보자가 하기에는 굉장히 제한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끝까지 영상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처음에 내려갈 때 손이 무작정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스쿼트를 하면서 내려갑니다. 스쿼트를 하고 이 손바닥이 바닥을 짚으면서 엉덩이가 살짝 들립니다. 최대한 척추의 중립이 유지할 수 있도록 엉덩이가 들리면서 짚고 이 상체가 계속 유지가 된 상태에서 다리를 뻗습니다. 다시 뻗고 플랭크가 되고 다시 돌아오고, 이 돌아올 때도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계속 유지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돌아오고 네, 손 놓고 스쿼트, 다시 스쿼트 들어서 하나, 둘, 셋, 넷. 네. 다시 스쿼트 하나, 둘, 셋, 넷. 네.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우리가 많이 하는 실수는 내려와서 잘 짚고 엉덩이가 들어서 네, 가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은 코어의 힘을 적당히 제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. 자, 제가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왜 점프를 하지 말라 하냐 하면은 여기서 앉았다가 손 짚고 뻗으면서 몸이 내려갔다가 돌아옵니다. 다시 돌아오고, 정면에서 보여드리면은 무릎이 다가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몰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구분 동작을 할 때도 똑같이 스쿼트, 손 짚고 하나, 둘, 셋, 넷, 스쿼트, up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. 네. 괜찮다고 하면은 속도를 조금 올리고 아니면 횟수를 증가시켜서 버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진짜. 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